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 내비게이션 아나운서 정승조입니다. 최경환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가 경기부양 조처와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 완화 필요성을 강조했다고 하지요. 특히 주택구입자금 대출 규제인 엘티브이와 디티아이를 과거 부동산 시장이 한여름일 때 만든 여름옷에 비유했다는데요. 한겨울이 왔는데 여름옷을 입고 있어서야 되겠냐는 겁니다. 하지만 경제부총리 후보자의 이런 정책 구상을 두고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경제 활성화 효과에 집착해서 금융안정과 국민경제의 건전성을 해칠 가능성이 크다는 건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치 내비게이션 월요일 순서 시작하죠. 오늘 아침 간추린 뉴스입니다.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는 자신의 친일 발언과 일본군 위안부 발언, 그리고 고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 비난 발언 등에 대해 모두 사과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의 사과 기자회견과 관련해 청문회 통과를 위해 일회적으로 하는 변명과 입장 변화로 문 후보자의 디엔에이가 바뀌겠나라고 일축했고, 새누리당은 이제 누가 옳고 그른지는 국민들이 판단하면 된다며 인사청문회를 주장했습니다. 문창극 신임 국무총리 후보자의 과거 발언 등이 연일 논란을 일으키는 가운데 문 후보자의 임명동의안과 청문 요청서가 오늘 국회에 제출됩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안철수 공동대표는 정부가 상식이 있다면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임명동의안과 청문 요청서를 오늘 국회에 제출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원내대표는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동의안이 오늘 국회에 제출될 예정인 것과 관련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부정하는 문 후보자를 인사청문회에 세우는 것은 국가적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김상민 새누리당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 등 정권 수뇌부가 문창극 국무총리 임명 강행을 위한 국회 표결을 강행하려는 데 대해서 대통령의 레임덕을 막겠다는 판단착오가 진짜 레임덕을 불러올 수 있다며 강력 경고했습니다.
이병기 국가정보원장 후보자는 새누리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의 이른바 차떼기 스캔들에 연루됐던 것과 관련해 이유나 경위에 어쨌든 지난 시절 불미스러웠던 일은 늘 국민께 송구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월 임시국회가 오는 십팔 일 정치 분야 대정부 질문을 시작으로 한 달 동안 가동됩니다. 여야는 십팔 일부터 사흘간 열리는 국회 본회의 대정부 질문에서 정국 현안을 놓고 치열한 공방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달 삼십 일 치러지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서울 동작을 출마가 거론된 이정현 청와대 전 홍보수석이 자신의 고향인 전남 곡성군으로 주소를 옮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늘 아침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조합원을 위한 만남의 공간, 국민카페를 아시나요?
질 좋은 원두로 만든 커피, 그리고 다채로운 음료는 기본이고요.
각종 공개방송,
우리 사회의 건강한 지식인이 펼치는 따뜻한 특강이 펼쳐지고요.
그거는 저 목사님이 신도들 모아놓고 믿으십시오 할 때라든가 정부의 논법은 믿음의 문제가 아니고 특히 이 안보는 어, 하나의 수리자 학이다. 즉 과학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차재민, 김민기의 디디쇼가 열리고요.
지금은 굉장히 자유인 같은, 자유롭고 음. 내가 한 시민으로서 내가 어떤 말이든 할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고.
서울 마포구 월드컵로 삼십칠 미디어 협동조합이 세운 카페, 국민카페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현장성과 깊이가 다른 정치 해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정치 내비게이션을 듣고 계십니다. 진행의 정승조 아나운서입니다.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가 위안부 문제를 비롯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과거 발언과 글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죠. 오늘 임명동의안 제출을 앞두고 끝까지 가겠다는 의지를 보인 건데 야당은 검증은 이미 끝났다며 사퇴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정가레이더 월요일 이 시간 박상철 경기대학교 정치전문대학원 교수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가 자신의 과거 발언에 대해서 사과의 뜻을 밝혔는데요. 먼저 그 내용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한 것은 공인의 행동으로는 적절하지 못했다는 점을 언론인으로서 지적한 것입니다. 본의와 다르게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공직을 맡게 된다면 그에 맞는 역할과 몸가짐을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네, 본의와 다르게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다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을 했는데, 하지만 그 사퇴의 뜻은 밝히지 않았어요. 청문회에 임하겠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박 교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이제 그 사과라는 것이 뭐 이제 국무총리 뭐 자리를 갖겠다라는 자리 욕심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
근데 새정치민주연합에서도 이제 그 청문회 통과용으로 이제 뭐 비급한 변명을 했다라고 하면서 어 뭐 식민지 디엔에이가 바뀌겠느냐라고 뭐 비판과 평가를 했는데, 저도 현재까지는 무슨 청문회 뭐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야당의 목소리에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음. 예. 그 정치권 살펴보니까 야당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일회적으로 하는 변명이라고 평가를 내렸고, 여당은 일반 국민과 인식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글쎄요, 지금 표현 자체가 참 특이한 표현인데요. 국민과 같이 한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어, 본인이 그 일본에 대한 그 이야기들, 뭐 여러 가지가 이야기 좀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한국이 식민지가 된 것은 하느님의 뜻이다라든가 혹은 뭐 위안부 문제를 사과할 필요가 없다. 무슨 뭐 어떤 그 표현의 차이가 뭐 역설적인 표현이라고 이제 변명을 하지만 이런 내용들은 일반 국민들도 하지 않은 이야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것을 여당에서 이제 뭐 대통령이 어, 청문회에 넘기겠다고 하니까 일단 여당의 전체적인 표현은 뭐저 정책 태, 표현은 좀 태도가 좀 달라지고 있는 것이지만 이 문제가 여야, 여야의 검증의 대상이 되고 있는 자체가 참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요, 본인이 이제 친일 이제 여당의 뭐 문창극 그 국무총리 지명자의 논리를 좀 옹호한다 할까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라. 그 문창극 그 지명자의 이야기는 친일 발언이 아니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우리가 이제 코트디부아르 축구를 어제 봤을 거예요.
예.
그 일본하고 하고 있는 축구를.
예.
어, 그 축구를 보면 우리나라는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 어떤 나라가 일본을 이긴 것에 대해서 정말 편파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기뻐하고 있었거든요.
음.
이게 그 한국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일본에 대한 정서와 감정이거든요.
예.
어떠한 표현도 필요 없는 하나의 그, 그러한 것이 어저께, 어저께 그 월드컵 축구에서 그 현장에서 보여졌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일반 국민들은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일제시대 때 저질렀던 만행에 대해서는 어떤 누구도 숨기면 숨기지 그것을 어떤 긍정적으로 미화를 시킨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예, 예.
근데 국무총리가 되겠다는 사람이 그러한 발언을 그냥 술자석에서나 사석에서 한 게 아니라 혹은 강단에서 주관적으로 한 게 아니라 언론 칼럼에다가 뭐 이런 데다 했기 때문에 그러한 표현을 가지고 또 변명을 하고 있는 자체, 자체가 굉장히 아이러니컬하다는 거죠.
음. 예.
누구나 삼척 동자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가지고요.
예. 근데 그 문창극 총리 후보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과 대신에 왜곡 보도한 언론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런 문 후보자의 강경 대응 방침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어, 그것도 좀 문제입니다만은, 그, 제가 이제 뭐, 뭐, 법학을 했기 때문에 법을 잘한다는 그 뜻은 아니지만, 최소한 그 법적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공인이 된 상태에서의 모든 정보라든가, 국민의 알 권리, 그 다음에 공인이, 지금 청문회라는 게 뭡니까? 꼭 인사검증 문제가, 어, 국회에서만이 그 절차할 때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언론에서, 제사의 권부인 언론에서 또 인사검증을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거든요.
예. 음.
그러한 내용은 어떤 명예훼손이라든가 허위사실 공표에 의한 명예훼손 뭐 그런 대상이 아니라 그 공인의 검증된 자리거든요.
예.
그러한 것을 개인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소송을 하겠다 이런 태도를 보면은 어, 문창극 분이 어떻게 보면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언론인 출신이기 때문에 너무나 개인을 갖다 비하해서 좀 미안한데 언론인으로서 모든 말을 어떤 특정한 입장을 가지고 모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또 언론인의 자유 아니겠습니까?
예.
그게 이제 몸에 배이다 보니까 그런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국무총리 그 지명을 받은 자가 할, 할, 할 이야기는 절대 아니죠.
음. 그 새누리당 내 초선 의원들 중심으로 보니까 문 후보자의 자진 사퇴론이 나오고 있었고 또 일각에서 보면은 악마의 편집이라면서 일종의 색깔론이라는 주장도 있고요.
네. 예.
교수님께서는 그 문 후보자의 역사인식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제 색깔론이라는 이야기는 이제 새누리당에서, 현재 집권 여당인 새누리당에서는 좀 앞으로 삼가해야 될 그 정치적 프레임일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좌우 어떤 그 종북 프레임을 가지고 이제 사실 정치적 재미를 봤거든요, 선거 때.
음.
그러나 이제 집권 정당으로서 그런 표현을 너무 좀 자주 사용하는 건 안 좋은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좌우 어떤 그 이, 격, 이 자, 좌파, 우파, 보수, 보수 진보 간의 격렬한 정치적 논쟁을 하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은 그 친일이냐 아니냐, 즉 보수 진보 혹은 우리가 고질적인 넌덜머리 나는 영호남의 지역 감정 그런 문제를 초월한 어떤 국가적인 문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색깔론을 씌운다는 것은 굉장히 무리 있다고 보고요.
음.
지금 새누리당에서 초선이 하고, 하고 있는 이야기도 그럽니다. 이 문제는 좌우 간의 격돌이면 서로 토, 토론과 논쟁 끝에 끝나버릴 수 있는 휘발성 있는 문제지만 이 일본이라는 건 일제 뭐 이런 문제들은 굉장히 오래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치적 타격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새누리당에서도 정치적 미래가 긴 사람은 이 문제를 새누리당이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선을 긋고 있는 상황이고, 뭐 이런 것들이 집단 그, 그 행동을 할 때는 어떻게 나타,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새누리당 초선 의원들의 양심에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음. 예. 음. 그렇다면 지금의 의지와 같이 문 후보자가 혹독한 여론 검증을 뚫고 인사청문회 자리에 설 수는 있을까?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어, 지금 혹독한 그 언론 인사 검증을 이제 겪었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청와대 대통령은 어, 시, 어, 국회에 이제 인사 검증 절차를 받겠다.
음.
뭐 저는 이제 그럴 수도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예.
어, 뭐 인사 검증 절차 과정에서 어떠한 내용이 공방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예상컨대 역시 그 문창극 총리한테, 총리 지명자한테는 이 문제 말고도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어쩌면 본인 입장에서는 정말 가혹하리만큼 뭐 악마의 편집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예.
정말 악의적으로 자기 자신을 갖다가 무너뜨리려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해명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한다면 본인이 뭐 충분히 저는 할 수 있다고 보지만은 그 과정에서 또 국무총리가 뭐 그것만이 자격이겠습니까? 다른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정치적으로 좀 부담이 갈 수 있는 문제고 또 야권 입장에서는 이런 문제는 인사청문회 감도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정치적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검증 절차를 안 받겠다, 뭐 받는 것이 또 비정상적인 얘기인 건 아니냐고 했지만은 저는 일단은 뭐 일단 절차는 이제 돌입됐다고 보고요.
예.
과연 그 국회에서 그 인사검증 시스템 절차가 얼마나 국민들 볼 때 어, 엄격한가를 한번 보여줄 필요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교수님께서 방금 문 후보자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 말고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것들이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어, 몇 가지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저 구체적으로 뭐, 제가 뭐 전문적으로 언론인이기 때문에 파고들었거나 혹은 뭐 인사청문회에 관여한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책임 있는 말을 할 수는 없는 위치에 있지만은, 일단 드러나는 걸로 봐서는 언론인의 어떤 그 자기, 자기 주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가장 큰 문제지만, 어, 무슨 뭐 관훈클럽 총무를 맡거나 혹은 또 서울대학교 동창회 회장을 맡거나 이런 과정에서 소위 뭐 자기 활동비를 그 공금에서 좀 뭐 횡령까지는 아니지만 쓰고 있는 뭐 약간 얌체적인 표현을 갖다가 이제 셀프 뭐 봉급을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런데 그 나름대로 저 소위 말해서 직장인들이 어 자기 그 받는 급여 말고 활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뭐 비용들이 있거든요.
음. 예.
비용을 조, 조달한 방식이 이런 것들이 저는 드러날 수 있겠다. 과거에도 보면은 대법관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국무총리 지명을 받을 때 기억하면 나실 겁니다. 그 사람한테 이름은 거명하지 않겠지만 박근혜 대통령 막 출범 때 국무총리 지명자들이 그 직무에 쓰라는 비용을 주말에 가족끼리 회식 때 썼다, 뭐 식사 비용도 썼다 그래가지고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낙마의 원인이 됐거든요.
예, 예.
즉 뭐랄까 좀 그 공인으로서 아까 뭐 일, 일본이라든가 친일이라든가 이런 발언도 엄청나게 문제지만은 좀 뭔가 좀 이 공인으로서 어떤 그 좀 그 젠틀맨십이 좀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면이 드러나면은 또 상당히 좀 곤혹스러운 장면이 또 저는 연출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은 그 인사청문회 자리에 이제 선들 통과는 할 수 있을까 그런 궁금증도 생기는데 어떤 의견이십니까?
네. 저는 좀 힘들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보통 그 의결, 국회에서 의결 정족수라는 것은 뭐 과반수가 찬성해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되는데 국무총리 그 동의안은 재적은 과반수가 동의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새로 새누리당이 전원 다 참석을 해서 다 찬성을 해주면 그 숫자가 넘어서요, 몇 자리가.
음.
뭐 현재 지금 뭐 재보궐선거 때문에 정확한 수치가 뭐, 뭐 하나씩 틀렸다마는 백사십사 석 정도가 나온단 말이죠.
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초선 의원들이 좀 반대한다는 생각을 갖잖아요. 특히 이제 무기명 투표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 이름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익명의 투표이기 때문에 소신 투표를 하게 된다면 이게 상당히 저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당론을 정한다 할지라도 새누리당에서.
예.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인사만 나면 논란이 거듭되고 있는데 청와대 검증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아주 큰 문제가 있죠. 그 사실 인사 문제라는 것이 노무현 정부 때부터 굉장히 이제 굉장히 그 문제시되고 제도를 막 그 만들고 그랬었는데 당시 그 저 교육부총리를 임명하면서 그 제대로 된 인물을 내놓지 않아서 낙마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인사 시스템을 만들자 해서 별도의 제삼의 이제 그 인사 그 담당 자리를 만들었어요. 그래 해왔던 것이 지금 박근혜 정부 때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박기춘 실, 아니, 김기춘 비서실장에 대해서 모든 그 공격에 초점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김기춘 실장이 뭐 나이를 많이 먹고 뭐 옛날 사람이라서 쓴 게 아니라 뭐 어쩌면 더 큰 게 지금 인사위원장 자리를 맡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대통령 비서실장이 인사위원장을 맡게 되니까 소위 삼권 분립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뭐 장관 같은 거 하고 싶은 그런 국회의원들이 이분한테 줄을 서게 되고 또 검찰 독립했지만은 검찰이 좀 좋은 요직에 가고 싶으면 또 인사위원장인 김기춘 실장한테 노크를 하게 되고 뭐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시스템을 오히려 망가뜨려 버리는 정실 인사가 될 수밖에 없는 또 권력이라는 하나의 독점이 되면 타락, 부패를 하고 자기 사람들만 뽑게 되잖아요.
음. 예. 음. 그렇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사 시스템, 과거에 검증 시스템 해보면 청와대나 공무원들도 잘할 수밖에 잘합니다. 그러나 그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비서실장이 인사위원장을 맡음으로 해서 좀 검증 시스템이 아예 좀 실종됐다.
음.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근데 문 후보자 지명하기 전에 그 문 후보자가 쓴 칼럼이나 연설에 대한 검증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네.
바로 이제 그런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극소수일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뭐 문창극 그 지명자가 쓴 칼럼에 대해서 찬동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럼 인사검증 시스템은 뭐냐면 만약에 문창극 지명자가 뭐 찬성한 사람 필요 없죠. 반대파에서 비판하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 뭐 병역 문제, 재산 문제, 전과자 문제 여러 가지 쭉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하나가 공인으로서 정책 혹은 언론이니까 칼럼은 기본 아니겠습니까?
예.
뭐 그전에도 뭐 칼럼 때문에 문제, 문제됐던 그 대변인도 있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칼럼은 반드시 반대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봐야 되고 이런 건데 이런 토론이 전혀 없었, 없었다.
음.
즉 문창극 이분을 쓰는 것은 뭐 이런 것 같아요. 하나는 첫째 청문회 통과되려면은 뭐 또 다른 사람도 이미 이미 여러 가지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뭔가 안대희 그 전 그 내정자가 낙마한 걸 보고 좀 청문회 편한 사람이 누굴까?
예.
뭐 간단히 생각하죠. 언론인들은 뭐 돈 별로 없을 것이다? 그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그 검토 없이 했고 또 두 번째 하기 때문에 뭐 국민들이나 정치인권에서 웬만하면 통과시켜 주겠지라는 안이한 사고, 이런 것이 빚어진 일종의 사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청와대 인식과 그리고 국민 정서 사이에 거리가 있다라는 반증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그 지난주에 또 청와대 참모진 개편의 중폭 개각이 단행이 됐어요.
예, 예. 예, 예.
일곱 개 부처 장관이 교체가 됐는데 부처 개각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렇게 모든 이제 언론에서나 전문가들, 평론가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친정 체제를 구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뭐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친정 체제 구축 정도가 아니고 그 전에 이제 일기 박근혜 대통령 내각이나 청와대도 보면 친박이라든가 대통령과 가까웠던 사람들이 상당수 차지했는데 교체 대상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주 순도가 매우 높은 친정 체제거든요.
예.
그럼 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무슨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문제도 많이 있긴 있어요. 뭐 통합이라든가 뭐 해전문 인사라고 비판을 통합에 맞지 않다, 혹은 해전문 인사라고 비판할 수 있겠지만 어쩌면 또 우리가 또 이런 면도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이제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정치가 중심이 돼버렸잖아요.
예.
그리고 청와대고 뭐 어디고 뭐 아무 뭐 힘을 쓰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 다시 정치를 추스리려면은 행, 국, 국정 운영을 추스리려면 친정 체제가 불가피하다라고 판단해서 이제 이렇게 했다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이해는 할 수 있는 문제지만은 그러한 것들이 이제 사실은 좀 걱정이 되는 것이, 걱정이 되는 거 아니고 비판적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참사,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정한 반성이 없는 인사다.
음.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한 명이라도 어느 자리라도 세월호 참사 때 정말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그 정부 관계자들이 그런 반성문을 쓴 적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 벌써 벌써 잊혀져 가고 그 지방선거 끝나고 나니까 아 역시 국민들은 아직도 우리한테 기회를 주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친정체제는 보통 친정체제가 아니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친정체제.
음.
그것도 내각만이 아니라 그 국회, 당정청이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우려가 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인사 발표에서 주목되는 두 사람이 또 있잖아요.
네.
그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 그리고 이주영 해수부 장관. 두 사람 논란 중심에 있었는데 이번 인사 바람은 피해갔단 말이죠.
네.
네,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일단 뭐 둘 다 똑같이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이주영 해양수산부 장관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분이 무슨 해양수산부의 적폐를 만들어낸 사람은 아니고 그 시기에 이제 그 담당 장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사람이 초, 초점의 인물이 됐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처음에는 비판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이주영 장관 같은 경우는 세월호 참사 그 해, 해결하는 과정에서 정말 진실을 부딪히면서 스킨십을 가지면서 해결한다고 하고 또 유족들로부터 어느 정도로 공로를 인정받고 용서를 받는다면 그분 뭐 더 저는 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뭐, 임, 뭐 모든 그 사후 수습한 다음에 뭐 사퇴하겠다라고 했지만은 저는 그건, 그건 별도 문제로 저는 생각하고요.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일단은 뭐 향후 뭐 사건 수습 이후에 판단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 그대로 유임을 하고 있다고 평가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문제는 이제 김기춘 실장 문제예요.
음.
이분이 이제 어떤 사람은 다 정리한 다음에 사표를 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사표를 전 내겠죠. 언제까지 비서실장을 하겠어요? 저는 근데 두 가지 측면.
예.
하나는 뭐냐면 그만둘 사람이 모든 인사를 실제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게 좀 문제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 중요한 것이 비서실장 계속 하더라도 일단 아까 이야기했던 인사위원장 자리를 비서실장이 갖는 것으로부터 제도적으로 좀 시스템을 바꿔놓음으로 인해서 김기춘 실장이 더 하든 안 하든 저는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정치 내비게이션 월요일 순서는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